쟁이 터져요. 리니지 like 장르 정신승리 단계 쟁이 터짐 밀림 인원 드립이 나옵니다. 여기서부터 인원 드립. 저기 2배가 많네, 3배가 많네, 다 왔네, 100명이네, 200명이네. 여기서 이제 적이 많지만 우리가 잘 싸웠다. 젖잘싸 시전하죠. 젖잘싸 시전하고, 두 번째 이게 길어지면은 이렇게 돼요. 저쪽은 다 백수다. 우리는 넥타이 메고 출퇴근하는 건전하고 건강한 게이머, 생업에 충실하면서 시간 날 때 잠깐씩 즐기는 유저. 저쪽은 방구석의 백수들, 하루 종일 게임하고 게임으로 쌀먹하는 새끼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인원 드립에서 쌀먹 드립으로 넘어갑니다. 쌀먹 드립. 상대방의 인신공격이 시작돼요. 여기서 백수 쌀먹 드립으로 갑니다. 세 번째, 요게 길어지면은 이래도 이 쌀먹 드립을 치면서 계속 쳐맞으면서 하다 보면은 놀아주지마 오더가 납니다. 놀아주지마. 여기는 그래도 요쪽에서는 꼬장을 가요. 그래도 꼬장 아니면은 뭐 피크타임, 한타임 싸움 이렇게 하고, 인원들이 나오는 정도에서는 이제 꼬장으로 갑니다. 꼬장으로 가는데 이쪽 꼬장 타임이고 여기는 피크타임 한타임 싸움 느낌이죠. 여기는 싸움 회피 이렇게 된 거죠. 놀아주지 마. 저쪽에 놀아주지 않으면 다 접는다. 재미없어져. 다 접고 나면 다 접고 근성 있게 게임을 끝까지 하는 사람이 승리다. 살아남은 자가 이기는 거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죠. 놀아주지 마하고 썰자로 가자. 썰자. 서버 망하게 만들자. 서버 망하게 만들자. 재미없게. 요렇게 3단계가 진행됩니다. 예, 3단계. 그래서 밀리는 팀에서는 항상 우리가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 이걸 한번 파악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오더하시는 간부진들 아니면은 디코에서 어떤 얘기가 많은지, 요 정도 인원들이 나오는 정도면은 아직 해볼 만한 상황입니다. 해볼 만하다고 판단할 건데 놀아주지마 오더가 나오면은 이거는 끝났다고 봐요. <laughs> 놀아주지마는. 놀아주지마 할 거면은 그냥 중재받고 하는 게 낫다고 봅니다. 예. 요 단계에 있으면은 이제 저쪽은 다 백수다, 저쪽은 다 쌀먹이다, 우리는 이 생업에 충실하고 잠깐씩 즐기는 즐거운 유저고, 뭐 요런 얘기가 나오면 살짝 위험 단계고, 여기까지는 해볼 만하다. 근데 만약에 우리 결사가 2단계에 있다면은, 놀아주지마 단계에 있다면은 요거는 조금 생각을 달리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요거는 비단 이 게임뿐만 아니라 항상 나오는 얘기입니다. 리니지 like 장르에 항상 나오는 얘기. 저도 결사 운영할 때 이런 드립 많이 칩니다. 왜냐면은 밀려도 정신승리라는 게 중요해요. 정신승리. 싸움을 딱 하고 나면은 보스는 뺏겼더라도 우리가 킬데스가 높네요. 킬데스가 낮더라도 우리가 보스 먹었네요. 우리가 우리가 파라스는 뺏겼더라도 뭐 저기 나무 골렘 덩굴을 먹었네요. 나무 덩굴 골렘 먹었네요. 뭐 그런 정도의 이제 정신승리 할 요소들이 필요합니다. 왜냐면은 사기란 게 중요하잖아요. 아, 우리 요번에 개처 발렸네요. 아, 안 되네. 좆됐네.
님들 내일 또 발릴 것 같네요. 지도부에서 그런 얘기 하면 어떡합니까? 다음날 더 사람들이 안 나오지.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의 젖잘싸를 시전할 만한 그런 정신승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 대성채 뺏겼지. 대성채 우리 다음에 먹으면 되는 거고, 보스는 요번에 먹었으니까 쌤쌤이네. 1대1이네요. 예. 1대1이네요. 아, 우리가 인원 밀리더라도 여기서 인원들이 나오는 거죠. 우리가 인원 밀리는데 킬대는 거의 비슷하게 나왔네요. 잘 싸웠네요. 예. 우리 조금 내일 더 참여를 많이 하면은 밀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게 나오는 거죠. 인원 드립까지는 솔직히 건전한 단계입니다. 건전한 단계. 근데 요거는 상대방에 대한 인신 모독적인 발언이잖아요. 나도 백수면서 씨발 저쪽이 백수라고. <laughs> 나도 하루 종일 깨마면서 저쪽은 하루 종일 깨마는 이런 사람은 리니지 like를 하지 않습니다. 생업을 충실히 하면서 시간 날 때 잠깐씩 즐기는 유저가 리니지 like 어딨어요, 님들. 다 그냥 게임생 분들이지. 라인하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이 어딨어. 근데 이제 여기서 그런 이제 framing을 하는 거죠. 저쪽은 다 백수고 머시기고 우리는 넥타이 메고 출퇴근하면서 <laughs> 이렇게 가는 거지. 이 단계부터는 저는 건전한 방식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건전한 정신승리 단계가 아니에요. 요 단계에 오면은 그냥 졌다는 거 깔끔하게 인정하고 아, 우리 최선을 다했는데 안 밀렸네요. 예. 뭐 중재를 받든 뭐를 하든 뭐 그 단계가 돼야 된다고 봐요. 여기서 좀 발전을 해버리면은 이제 놀아주지마 단계가 돼버리는데, 여기 되면은 진짜 너무 악기만 남는다. 이걸 일단 상대방한테 우리가 이기지를 못한다는 걸 알아요. 요 단계는 우리가 진다는 거 압니다. 하지만 자존심이 남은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도 진다는 거 알아요. 그럴 때 나오는 놀아주지 마 오더거든. 그러면 상대방을 재미없게 만들자. 그냥 좆같이 만들자. 2단계에서 패드립이 많이 나옵니다. 놀아주지 마 단계에서. 2단계는 마인드 자체가 이제 상대를 적게 만들자라는 거를 뭔가 자기들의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요 단계에 있으면은 그 상대방을 좆같이 만들자. 어떻게 만들든 이 새끼들을 적게 만들면 우리가 승리한다. 이런 단계이기 때문에 온갖 패드립에 썰자에 막 그냥 개같이 만들자. 우리가 지긴 졌더라도 이 단계는 나는 게임하는 단계가 아니라고 봐요. 저는 그래서 요 정도 선에서 요 정도 얘기가 나온다면은 간부진에서 좀 결정을 해가지고 뭔가 뭐 중재를 하든지 아니면 또 뭐 방법을 좀 찾아야 되는 거죠. 요 단계까지는 그래도 뭐 건전한 단계라고 보는데, 요 단계 이상으로 넘어가면은 조금 그 결사 운영의 위험 단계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되면은 진짜 악만 남는 거죠. 악만 도끼만 남아가지고 뭐 하는 건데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도 뭐 근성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뭐 요 단계 별로 하고 싶지 않네요. 이거는 뭐냐, 자기도 재미없잖아. 자기도 재미없고 남들도 재미없게 하겠다는 거잖아. 이거는 나는 게임하는 자세라기보다는 트롤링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그 리그 오브 레전드 할 때도 게임 잘하다가 씨발 갑자기 야 니들은 이길 자격 없다 이러면서 던지는 새끼들 있거든요. <laughs> 니들은 이길 자격 없다. <laughs> 니들한테 승 주기 싫어가지고 내가 던진다 이런 새끼들 있습니다. 그런 애들도 뭐 게임하는 방식이라고 하는데 그런 뭐 게임의 방식으로 존중할 수 <laughs> 있을까요? 예, 그냥 욕 처먹으려고 하지는 짓거리죠. 그죠? 예. 그냥 지 화에 못 이겨가지고 남들 그냥 좆되게 만드는 그런 방식인 건데 요 단계는 너 그 단계라고 생각해요. 그죠? 우리 다 들어본 말들이죠. 다 들어본 말들이고 많이 나오는 얘기입니다. 저도 이 리니지 라이크를 많이 하면서 라인을 많이 서면서 저도 많이 했던 얘기고 <laughs> 저도 많이 했던 얘기들이고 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간부진에서는 이 정신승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많이 했던 얘기고, 하여튼 뭐 자기 결사가 어느 단계에 있는지를 한번 파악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왜 갈매형 왜 팔짜리 콜렉 아직 안 한 거 있어? 있으니까 하는 거지. 마, 나도 있는지 몰랐지. 저거 안 한 건 심하잖아. 안 한 게 있으면 더 좋은 거지. 안 한 게 있으면은 내가 그만큼 더 성장할 수 있다는 건데 생각하기 나름 아니겠습니까? 안 한 게 있으면 더 좋은 거지. 그만큼 그 성장판이 열려 있다는 건데 내가 이걸 안 하고도 이렇게 강했구나. 내가 이거를 하면은 더 강해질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해는 생각을. 나는 이게 모든 세상사 모든 게 다 생각하기 나름이라고 봐요. 같은 상황에 있어도 그거 뭐 생각하기 다 나름입니다. 생각하기 나름인데 뭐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끝도 없어요. 저는 뭐 그런 표현을 합니다. 길 가다가 돌부리에 넘어져요. 넘어지면 넘어질 수 있어. 넘어질 수 있잖아. 뭐 어떻게 하더라도 넘어져서 그냥 펑펑 울면서 나는 왜 인생이 이러니, 뭐 지나가는 길 돌부리까지 내 인생을 억까하니 하면서 펑펑 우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냥 일어나가지고 툭툭 털고, 아, 다음부터는 저기 뭐 밑에 보고 살아야겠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는 거잖아요. 같은 사건을 겪어도 마인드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 상황이 다른 겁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뭐 실패도 할 수 있는 거고 실수도 할 수 있는 거고, 뭐 어떤 사람이 다 완벽하겠습니까? 다 이게 뭐 잘못된 길을 걸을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되는 건데, 그 겪고 나서, 사건을 겪고 나서 이제 마인드가 중요한 거죠. 마인드. 과거에 너무 얽매이지 말고 앞으로를 어떻게 사느냐, 나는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거 마찬가지. 컬렉션도 아 이것도 안 챙겼네 나는, 하씨 이거 했으면은 내가 명중 2 더 챙겨가지고 사냥터 더 좋게 가지고 내가 저 경험치도 받고 뭐도 했을 건데, 이렇게 생각하면 또 끝도 없죠. 그죠? 야, 이거를 하면은 내가 명중 2를 더 챙길 수 있구나, 내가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구나, 좋다, 이렇게 가야지 좋은 거지. 마인드를 그렇게 저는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긍정적으로다가 세상사 모든 게 다 마음먹기 달려있고. 그러니까 아싸 이거 발견한 거 순간 나는 기분 좋았어. 야, 이거 명중 1을 올릴 수 있는 컬렉이 아직 남아있구나. 아싸 좋다. 야, 과거에 나 이거 남겨놓은 나 너무 좋다. 근데 배신자의 방패 이거 9강 띄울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안 뜨면은 기분 안 좋을 수도 있어. 어? 오! 뭐야 이거? 봐봐, 마인드를 좋게 하니까 되잖아. 여러분들 여기 하면서 막 9강이 되겠니 뭐 되겠니 하면은 안 되잖아요. 마인드를 딱 좋게 세팅을 하니까 운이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이 긍정 마인드. 야, 씨, 이게 되네. 명중이 와 미쳤다. 게임 끝났다 그냥. 개토 형님 딱 돼. 내 명중이 올려가지고 때리러 갑니다. 예.
딱대 갈매기 가겠습니다 지금. 10원짜리 개꿀. 이게 심연석이 없어가지고 안 만들었었구나.
강화에
오케이. 야, 오늘 긍정 마인드를 가지니까 잘 되네. 여러분들도 강화하실 때, 컬렉하실 때, 아, 저 같은 거 이거 또 강화 개같이 만들어놨는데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긍정적으로 하다 보면 뭐 저처럼 이렇게 잘 되는 날도 오지 않겠습니까?
강화에
아, 미쳤다. 뭐야, 뭐야 이거? 이게 뭔데 이거? 왜 되는데? 아, 재미. 그러니까 이게 왜 잘 되는데 이게?
강화에 성공했.
씨발. 뭔데? <laughs> 야, 뭔데 이거? 어? 어?
강화에 성공했습니다.
어? 어, 씨, 뭐지? 야, 오늘 밖에 나가면 안 되겠다. <laughs> 네. 오늘 밖에 나가면 안 되겠다. 뭔가 무서운데 이 정도 되니까 이제? 아, 그지. 아, 오케이. 액땜했어. 아, 좋아. 야, 이것까지 성공했으면 나 진짜 무서울 뻔했다.